안녕 이쁜스들, 수빈이에요. 오늘 저녁에 지금 잠깐 나가려고 갑자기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준비해보려고요. 이거 앰플엔 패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의 다 썼죠. 진짜 촉촉하고 자극 없이 피부결 정돈하면서 보습 진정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진짜 좋아요. 그냥 이런 어, 화장솜보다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일반적인 화장솜보다 시트 자체가. 웰라쥬 수분 앰플도 써볼게요. 이게 메이크업 전에도 밀리지 않고 착 잘 먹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수분 앰플입니다. 이렇게 쭈르르 흐르는 가벼운 질감인데 끈적이지 않고 진짜 잘 먹고, 웰라쥬 수분 제품은 워낙 제가 좋아해서 그때그때 또 계속 쓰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닥터자르트 크림, 얘도 메이크업 하기 전에 써도 굉장히 또 잘 먹는 크림이라서 화장이 잘 먹는 크림은 이런 게 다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제형이 궁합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오랜만에 톤업 크림 그냥 가볍게 발라줄게요. 진짜 가볍게 착 밀착되면서 끈적이지 않는 그런 제형입니다. 파데 바르기 싫을 때 고를 때 쓰면 좋아요. 올리 출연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거 컨실러, 더샘 펜스 컨실러 써볼게요. 일 점 오랑 이 호 번갈아 가면서 약간 진한 잡티엔 이 호 쓰고 보통 컬러에는 요거 일 점 오 쓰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컨실링 합니다. 눈썹 가볍게 잡아줄게요. 이거 그냥 약간 무슨 얘기를 하면서 찍어야 재밌을까? 올리 인사해. 올리 인사해. 올리 안녕. 올리. <laughs> 올리 왕귀여움. 그리고 브로우젤 요거 하얗게 굳지 않아서 꾸준히 너무 좋아하는 제품.
그리고 새로 산 로라메르시에 파우더 작은 사이즈인데 이게 그 뭐냐 홀리데이 시리즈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 프라이머랑 같이 세트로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로라메르시에 파우더는 역시 진짜 좋아요. 무슨 블러 파우더인데 결을 진짜 깔끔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성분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디어달리아 팔레트 예뻐서 한번 써볼게요. 맨 처음 베이스 컬러 무펄 여기 음, 부드럽고 발색 되게 잘 돼요. 같은 색으로 언더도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로즈빛 펄 예쁠 것 같아. 광택을 오, 넣어줍니다. 예쁘다. 그리고 여기 제일 진한 컬러로 좀 더 깊이감을 줄게요. 모양을 너무 이렇게 눈을 올리기보다는 그냥 내 눈매 따라서 자연스럽게 살짝 동글동글하게 잡아줄게요. 눈 앞머리 언더를 이렇게 잡아서 깊이를 줄게요. 차이 보이죠? 뷰러 했으면 마스카라 이거 새로 산 거 에뛰드 컬픽스. 짱짱하고 되게 깔끔하게 발려요. 덕지덕지 아니고. 그리고 이게 어플리케이터도 작아서 섬세해서 바르기 좋더라고요. 오늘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할까 했는데 그냥 하다 보니까 점점 <laughs> 화려해지는 것 같아요. 이거 디어달리아 글리터 음, 이렇게 언더에 쫑쫑 붙여줄게요. 한 곳에 너무 이렇게 뭉치게 바르지 말고 좀 적당히 간격을 띄어야 돼요. 투명한 글리터 이렇게 써줬으면 요 약간 핑크 빔을 요 가운데에 콕 조금 더 해줄게요. 어? 소프티 컬러 리퀴드 블러셔.
그리고 뭉치거나 이럴 일이 진짜 없기 때문에 블러셔 하면 좀 각질, 모공 부각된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힌스. 살짝 촉촉한 제형인데 번들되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얼굴 바깥쪽으로 빼진 않을게요. 광대 부각되니까. 약간 안쪽으로. 그리고 이거 펜슬 라인으로 살짝 이 정도만 눈매를 끝에 잡아줄게요. 펜슬이 아니라 붓펜이지. <laughs> 그리고 코 쉐딩 하는데 이렇게 내 코가 원래 그림자진 부분을 딱 보고 원하는 뼈 모양으로 조금 깎아준다고 생각하면서 해줍니다. 저는 거의 코끝 위주로만 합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풀어줘요. 살짝 이렇게 음영을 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입술은 눈이 되게 화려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번들되거나 너무 매트하지 않게 진짜 자연스러운 어 뭐랄까 내 입술의 윤기 정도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 귀여운 음, 네이밍 신상 틴트인데 범프 컬러입니다. 그럼 바르면 안색이 확 화사해지는 그런 색이에요. 이런 느낌?